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축구를 보면 수비가 강한 팀이 승리를 많이 합니다. 최종 수비수가 뚫리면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이 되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또 공격적인 축구를 하면 수비라인을 끌어올립니다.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최후의 보루가 손절라인입니다. 손절라인이 축구의 최종 수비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두산 중공업에 대해서 중국 원전시장에서 수주를 확대해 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봄에 한미 정상회담 결과 해외 원전시장에서 협력을 강화해 가고 소형 원전이 화두가 되면서 두산 중공업 주가가 그 당시에 급상승했습니다. 두슬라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오월 이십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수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 지표를 보면 여기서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매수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있다가 주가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터치하거나 돌파하는 시점이 적절한 매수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시점에서 매수했다고 보면 손절 라인을 잡아야 됩니다. 전저점 한 이만 원 정도 됩니다. 여기서 손절 라인을 잡고 있다가 주가가 하락하면 손절 라인까지 내려오면 과감하게 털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손절 라인은 내 돈을 지키는 마지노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주가가 상승을 한다면 누적 거래량이 가장 많은 매물대, 여기를 돌파한다면 여기 있던 손절 라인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상승세를 계속 이어서 전고점까지 간다면 다시 여기 있던 매물대를 이 정도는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왜 여기냐 하면 매물대 위 중에서 누적 거래량이 많은 부분입니다. 또 하나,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가 따라서 올라옵니다. 그러면 중간에 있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도 됩니다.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간다. 하늘에서 논다. 그러면 다시 손절 라인을 이렇게 끌어올려야 됩니다. 전고점 라인으로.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만큼 밑에 있던 손절 라인도 따라서 올라와야 됩니다. 삼성전자도 액면 분할을 했을 그 당시에 원금을 회복하는데 이 년 정도 걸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올림픽에서 우리나라가 멕시코한테 육 대 삼으로 졌습니다. 사 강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저는 그 원인을 세 골을 넣을 수 있는 공격력은 있는데 그 세 골을 지킬 수 있는 수비 능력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손절 라인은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최종 수비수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